캠핑이나 여행 시 필수품인 커피포트를 찾고 계신가요? 보아르 폴더블 휴대용 전기포트는 접이식 디자인으로 부피가 작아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 휴대가 간편하며 여행용으로 딱 맞는 제품입니다.
Artlist.io.
600W의 강력한 소비 전력과 안전기능인 과열 방지, 자동 전원 차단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내부 수위 표시창과 손잡이, 세척이 편리한 구조로 사용이 매우 간편하며 다양한 기능, 데우기, 재가열, 커피, 분유병 소독, 우유 데우기, 티메이커 등이 탑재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작고 가벼우면서도 실용적이고 해외에서도 사용 가능하다는 점에 매우 만족하며 여행과 캠핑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